아, 히트. 아, 잡았다. 히트!
선수 히트.
히트, 히트.
고개 끄덕끄덕 해야죠.
히트요.
선수 히트. 슬며시 들어 올리세요. 스무스하게. 슬며시. 예, 그대로.
자, 이거 야, 사이즈 진짜 좋다. 살짝 갖고 있었네. 자, 한 마리 더 히트. 자, 자, 한 마리. 자, 한 마리. 봄가비 한 마리 히트. 자, 큰 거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
이 지점에서 하나 더 나와 있는데.
자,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자, 킹덤호 타고 지금 이제 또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화이팅! 자, 저는 지금 극강 루피세피아로드 일칠오 구 대 일 액션이 적용되어 있는 가비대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한 마리가 오겠죠? 자, 바닥 찍었고요. 자, 지금 패턴은 일단 끝보기랑 무게감 반반씩. 자, 아씨, 아,
오늘 원풀이 하는구나, 분풀이 하는구나. 저번에 와서 못 잡으셨다고더만. 여기 여덟 마리째인 것 같은데.
어, 여덟 마리나 잡으셨어요. 어, 많이 잡으셨네. 아씨, 입질한 것 같은데. 아, 히트. 아, 잡았다. 히트!
선수 히트?
히트, 히트.
고개 끄덕끄덕 해야죠.
히트요.
선수 히트. 살며시 들어 올리세요. 스무스하게. 살며시. 예, 그대로.
야, 이거, 야, 사이즈 진짜 좋다. 살짝 갖고 있었네. 자, 한 마리 더 히트. 자, 자, 한 마리. 자, 한 마리. 봄가비 한 마리 히트. 자, 큰 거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
이 지점에서 하나 더 나와 있는데.